설마 일가는 흑 없지.
토요일에 <laughs> 일하는 흑우 읍제.
네, 뭐 쉽다.
침대님 어제 새벽에 출첵했어요.
I'm in position, ready to go.
어, 출근 안 하신대요.
어? 뭐지?
뭔 일이래?
왜지?
그분 때문에 짜증나서 안 하시는 것 같아.
땡땡이 쳤다. 땡땡이.
안에 사운드 있는데?
안 해?
네.
여기는 <clears throat>
G18 같아.
This way.
Scav고.
저기 캠프 안에 굴.
아, 캠프.
그 터널 라인이요?
넵.
휴단 진짜 왜 출근 안 함?
깨벽은 조용합니다.
왜요? 까베.
난 도꼬님밖에 없다니까.
김침대 당신 패션 독고잖아. 어? 어?
아니, 어 뭐야? 벽파. 아, 소주마.
아, 사.
아, 클로? 클로 있어요.
응. 아, 이거 찍었다. 나 찍혔어.
울룰루도 있어요. 울룰루 화염병 던지는 소리도.
여기.
저 여기 창 보는 중.
응.
저게 뭐해? 어, 난 뭐해?
아니, 적응 안 돼.
여기는 우측 창에 있다는 거죠 지금.
네.
랜드 받았어요.
개피예요.
뒤에 철발은 뭐야?
그 비밀방 안에서 힐하고 있었어요.
똑같은 베개.
배고서 잠이 든다. 저기 보는 중.
야, 여기 하나 뛴다.
Enemy located.
<clears throat> 여기 하나 들어갔어요. 컨테 쪽으로.
Heading to this place.
끝라인? 컨테 끝라인.
컨테로 들어갔다고요?
예, 컨테로 뛰었어. 컨테 끝라인으로 들어갔다고.
확인했어요.
울프였던 것 같은데? No skin? 이거 짝.
얘네
뒤에도 있어. 매변도 있어.
제가 매변 쪽까지 벌리고 있을게요. 조금 더 뒤로.
왼쪽? 이거 어디야?
우명궁. 우명궁?
내 쪽엔 안 찍혀?
저도 안 지켜요. 이거 컨테 같은데 보면.
하나 더 갔다. 하나 더. 컨테 끝라인. 들어간 것 같아. 이거 벽바팀인가 얘네?
네.
그런 거 같아요. 저기가 벽파티.
Cancel that.
아직 안에 사운드 있어요.
동관에 클로 울룰루 확정이에요.
네. 빼꼼 해봐. 이거 우리 왔던 길에서 누나 화살 날라온다.
네.
갑바 crack.
둘.
루나.
응.
루나 갑바 crack이고 이거 뒤부터 하자.
이거 내가 그냥 아, 어떻게 해야 되지?
Move there.
뒤부터
이거
눈 뗄까?
이거 네네, 눈 떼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제가 뒤에 보고 있긴 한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브리핑은 다 해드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한 두 명은 눕히지 않을까요?
나 <clears throat> 멀리 입구 보고 있거든?
Heading to this place.
네, 여기.
저도 여기 보고 있어요.
사운드?
피님 그쪽이 보이면 한 놈 흘려요.
사운드? 사운드?
아, 왔다 왔다. 앞에. 나 지금 안 째고 있어.
나 이거
침대가 먼저 써.
핑이 왔다는 거죠?
나 낙하 소리 들릴 걸.
나 ping 왔어.
하나 개피. 하나 다운이에요 이거. 불 맞을 거야. 안 맞았고. 유감.
세 명이다. 하나 기절. <clears throat>
Move there.
둘 기절. Last. 왼쪽.
잠깐만 잠깐만.
Nice.
잊고 있었어요.
좋아서. 얘인가? 내가 잡은 게?
정비하실 동안 보고 있을게요.
그 댐 내부 사운드 계속 있습니다.
네, 댐 내부 한 팀에 동관 한 팀.
네.
이 마지막인 것 같긴 해요.
아, 이거 캐캐니 거네. 떨궈 놓을게.
네.
어떻게 당도 괜찮나요?
맛은 막 그렇게 막.
없대요.
이건 제식이잖아.
거의. 근데 먼저 뛰네. 특이하네. 나 있는 데를 scav예요.
사운드. 아, scav구나. 적어놓.
하고 있네.
이제 막 나오고 있나 보다.
어.
저거 좀 멀어요.
Shotgun인가? 울프 맞네.
나 지켰어.
찍혔고. 앞에 있다. 폭 맞았어?
하나 위로. 도꼬님.
응.
뜨겁지?
아뜨 아뜨.
별로 안 맞았어요 불.
응. 저기 있구나. 왼쪽. 양쪽에 다 있다.
잠깐만요.
하나 기절? 왼쪽 기절이야 여기.
Target located.
하나 더 다운.
Nice 밀자.
안에 갇혀있어요.
Nice.
머리 크랙이에요.
잠깐만.
Nice.
나 뭐 잡았지?
<clears throat>
하하. 이건 뭔
빨템 먹었나?
전생에 의사셨나?
으따 맛있다.
얘네가 클로의 울룰루였잖아요.
네. 네, 사운드 있다.
사운드. 아 영백사 이거 아까운데? 영백사 오클 갑바? 조끼를 챙기라고? 그거 챙길 수 있어요? 침대님?
네.
오케이 오케이. 챙겨 챙겨.
<laughs> 맛있다.
우리 나갈 때 같이 나가자. <clears throat>
헤이.
행구 사운드 있었으니까. <laughs> 당신들도 다 온다 내 나이. 어?
멀긴 했지.
뭐라고?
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배웠어요.
<clears throat> 진짜 금방입니다. 어? 난 내가 영원히 20대일 줄 알았어.
<laughs>
하! 뭐야 그 웃음? <laughs>
먼저 한번 체크해볼게요.
참나.
Where are you going?
그만큼 당신도.
뭐 안 보여요, 탈출구?
아,
Watch out for ambush.
슬프다 슬퍼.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어, 아따, 갈 길이 머네.
뭐 엄마
아, 그냥 여기로 나가야겠다.
있어요?
어, 나갈 수 있구나, 우리.
아까 벽화 잡아가지고 저희
We should go now. This way.
아 갑시다 갑시다.
Extract here.
저까지 언제 갑니까?
인정.
인정.
도가니 갈려 도가니 갈려.
도가니요?
도가니 도가니.
그게 뭐예요?
아, 우리 아빠가 하던 말.
어?
아, 나 진짜 못 알아먹겠는데.
도가니 몰라요?
네.
어, 님들 도가니 모름? 진짜야? 님들도 모름?
나만 모를 것 같은데.
아니야, 그 나이 좀.
와 씨.
아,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봐. 도가니에 갈린다는.
와 먹는 도가니 이러고 있다. 도가니를 몰라? 유나씨
I don't think I forgot.
당신은 아는구나. <laughs> 나이 먹은 거 티내지 마요.
유나님 솔직히 나이 하죠?
<laughs> 유나
뭐야, 유나님 20살 아니었어요?
유나 20살이죠?
진짜예요?
네.
근데 도가니를 알아요?
<clears throat> 아, 도가니를 모르는구나.
신기하네.
요즘에 안 쓰나?
안 쓰죠?
영화 도가니 알아요.
<laughs> 아씨, 영화 도가니 이러고 있대.
캐캐님 역시 재밌으셔.
그래, 무릎 연골. 그러니까 막 무릎 나갈 것 같다 할 때 이제 도가니 나간다 이러는 거지. 뭐 진짜, 아니 캐캐니 진짜 몰라요? 진짜 구라 뻥 안 치고?
네, 모르는데.
네.
<laughs> 아니 왜 삐진 건데?
<laughs>
<laughs>